자, 수요 성경 핵심 탐구 성경 바로보기 13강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왕국에 대해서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국에서 성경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왕국이 빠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많은 그런 뜻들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획해 나가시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거기에서 마땅히 순종해 나아가면서 또 세상의 왕국들이 어떻게 변천해 나아갈 때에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고 다스리는지 이런 부분들을 매우 중요한데 그걸 알지를 못한다면은 순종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국은 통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통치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이 사역의 시작점에 이르렀을 때 마귀 사탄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마귀와 예수님과의 이 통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서부터 이제 왕국의 출발점이 시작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4장 8절을 읽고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8절, 마귀가 다시 그분을 데리고 심히 높은 산으로 올라가 세상의 모든 왕국들과 그것들의 영광을 그분께 보여주며 그분께 이르되 네가 만일 엎드려 내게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하며 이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너는 여기서 물러가라. 기록된 바 너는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길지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심히 높은 산으로 올라가 세상의 모든 왕국들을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경배를 하라고 이렇게 미혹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아 물러가라. 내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이렇게 이제 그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세상 왕국이 이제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사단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경배하면은 내가 이 모든 것을 내게 다시 돌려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타락 이후에 이 세상 왕국의 통치를 하는 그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권리가, 세상을 통치하는 권리가 마귀 사탄에게 속해 있었다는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왕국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왕국과 같은 개념, 통치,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래로 땅 위에다가 왕국을 건설하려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통치권은 어떻게 됐어요? 창세기에 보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래로 땅 위에 왕국을 건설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땅을 채우고 통치를 할 수 있는 통치권이 사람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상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타락 이후 세상 통치권이 바로 마귀 사탄으로 넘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이 세상의 왕은 마귀 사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 위에 자신이 직접 통치하는 왕국을 세우시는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자신이 통치하는 그 왕국을 세우시려고 하는 그 첫 단계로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민족을 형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단계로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온 이 민족들을 모세를 지도자로 삼아서 율법 안에서 통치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전 606년에 바벨론 포로 시기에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민족적 존재를 하나님에게 불순종함으로 우상숭배를 하고 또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기고 불순종으로 인해서 민족적 존재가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왕국이 하나님의 통치를 할 수 있는 그 왕국이 무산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 이방인의 때 가운데 600년 이후에 예수님의 탄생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침례자 요한을 보내시고 그 침례자 요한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제 통치를 하실 수 있는 그 준비로 바로 침례자 요한에 의하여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고 바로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이제 2절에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나옵니다. 자, 이 하늘의 왕국은 그 침례자 요한이 회개하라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런 왕국 복음입니다. 바로 왕국 복음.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통치를 할 그 왕국 복음이 되겠습니다. 죽어서 가는 그런 천국 복음이 아니죠. 이게 이제 이 땅에서 가시적으로 물리적으로 예수님이 직접 통치할 그 왕국의 복음의 선포입니다. 침례자 요한이 선포한 복음은 왕국 복음의 선포입니다.
자, 지상에 세워질 가시적이고 물리적인 왕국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우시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매우 중요하니까 성도 여러분 좀 잘 들으시고, 자, 죽어서 가는 천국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스라엘이 교회로 대체했다든지, 이러한 이스라엘 대책 신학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그 대체 신학은 성경에 맞지 아니하는 신학이기 때문에 그 신학을 버리시든지 그 대체 신학에 대해서 가까이 하면은 안 된다 하는 그런 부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물리적인 지상에 세워질 가시적이고 물리적인 왕국을 하나님께 반드시 세우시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메시아가 오셔서 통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이 왕으로 통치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육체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오신 게 아니거든요. 영지주의들이 주장하는 그런 영적인 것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마리아의 그 수태에서 아기로 태어나셔서 이 땅에서 자라고 또 아기로서 성장하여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육체의 몸을 입고 직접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물론 모든 인류를 구속사에 대한 성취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크겠지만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많은 부분 예언들에서 이 땅에 왕국을 세우신다 하는 그 목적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사역을 마치시고 사람과 똑같이 죽으시고 묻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 하는 그것은 바로 이 땅에서 물리적이고 가시적인 그런 왕국의 통치자가 되기 위한 수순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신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 그대로 다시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통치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통치, dominion입니다. 영어로는. 이 통치의 어근은 왕국, 그 영어로는 킹덤이죠. 킹덤. 킹덤이라는 그 의미 dom에서 바로 이래 전달합니다. Dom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어근이 그 킹덤 의미 dom에서 dominion이라 하는 그 통치의 그 이 의미가 킹덤에서 나왔기 때문에 왕국은 반드시 통치와 함께 연결해 주셔야 분명히 이해가 갑니다. 통치하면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제사장 왕국으로 삼아서 이 세상에서 물리적인 왕국들을 통치하기 위한, 영어에서도 그 이제 그런 의미가 우리에게 전달하고 나타납니다. 자, 이거는 다니엘서 7장 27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왕국과 통치와 온 하늘 아래 왕국의 위대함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의 백성에게 주어지리라. 여기서 지극히 높으신 성도들의 백성이라 하면은 유다인들, 이스라엘 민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왕국은 영존하는 왕국이며 모든 통치 권세가 그분을 섬기며 순종하리라. 자, 이게 이제 온 하늘 아래 왕국의 위대함이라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모든 민족들 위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왕국의 제사장을 삼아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제사장 국가로 삼아서 이 땅에 통치를 한다 하는 그것을 지금 다니엘서 7장 27절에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Kingdom and Dominion입니다. 왕국과 통치라는 그 용어가 바로 나오는 거죠. 자, 예수님의 왕국과 통치는 영적 통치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이 세상 왕국, 이 땅에 세워질 그 하늘의 왕국의 통치는 영적인 통치가 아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하늘의 왕국을 선포할 때 지역에 제한을 두셨다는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 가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방인들의 길로도 들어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어떤 도시로도 들어가지 말며 오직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이 땅에서 세워질 물리적인 왕국, 하늘의 왕국을 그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 12를 내보내면서 이방인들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의 어떤 도시로도 들어가지 말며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만 가라고 지시를 합니다. 지역에 제한을 두는 이유는 하늘의 왕국, 물리적인 왕국, 이스라엘의 민족들에게 관련된 그 왕국의 통치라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알려주시는 대목입니다. 자, 또 통치라 하는 거는 통치라는 어떤 그런 것이 되려면은 자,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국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 안에는 민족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다스릴 왕이 있어야 되고. 자, 이래서 이게 바로 정치적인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영역이 아니라 정치적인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한 왕국을 세우실 터인데 그것은 결코 멸망하지 아니하리이다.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남겨지지 아니하며 이 모든 왕국들을 산산조각내어 소멸시키고 영원히 서리라. 자, 이 왕국은 세상에 있는 왕국, 느부갓네살 왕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왕국까지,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왕국을 끝으로 마지막으로 왕이신 그리스도의 왕국이 세워질 것을 지금 다니엘이 이 예언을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리스도의 왕국이 마지막에 세워질 것이다. 이게 이제 왕국의 역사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그래서 그 왕국은 다니엘서 2장 39절에서 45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세상 왕국이 이제 이렇게 이제 통치하는 그 통치의 그 역사가 다니엘서 2장 39절에서 45절에 보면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중요한 대목이기 때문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39절에서 45절에 가보시면은 왕 이후에 왕의 왕국보다 못한 다른 왕국이 일어날 것이요, 또 놋으로 된 다른 셋째 왕국이 온 땅을 다스릴 것이며, 넷째 왕국은 쇠같이 강할 터인데 쇠는 모든 물건을 부수어 산산조각 내며 정복함으로 이 모든 것을 부수는 쇠같이 그 왕국이 모든 것을 부수어 산산조각 내고 상하게 하리이다. 왕께서 그 두 발과 발가락들이 얼마나 토기장이들의 진흙이요 얼마나 쇠인 것을 보신 것 같이 그 왕국이 나뉠 것이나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신 것 같이 그 왕국에 쇠와 강함이 있으리이다. 그 두 발의 발가락들이 얼마나 쇠요 얼마나 진흙인 것 같이 그 왕국도 얼마나 강하되 얼마나 부서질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신 것 같이 그들이 자신을 사람들의 씨와 섞을 것이나 쇠와 진흙이 섞이지 아니한 같이 그들이 서로에게 달라붙지 못하리이다. 44절에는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결코 멸망하지 아니할 한 왕국을 세우실 터인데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남겨지지 아니할 것이며 도리어 이 모든 왕국들을 부수어 산산조각 내서 소멸시키고 영원히 서리이다.
아무도 손대지 아니하였으나 산에서 잘려 나온 돌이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수어 산상조각 낸 것을 왕께서 보셨으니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후에 있을 일을 왕에게 알리셨나이다. 그 꿈은 확실하며 그 꿈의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라. 자, 여기서 산에서 잘려 나온 돌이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수어 산상조각 낸 것을 왕께서 보셨으니, 자, 돌, 예수님께서는 산 돌이십니다. 산돌. 그래서 그 돌이 많은 금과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수어 산상조각을 내버린다는 겁니다. 이 왕국의 변천사에 보면은 첫째 바벨론 왕국 나오고 메데 페르시아, 그리스, 이제 마지막에 로마 왕국이, 이제 로마 제국이 이제 분열되는 동로마 제국, 서로마 제국이 이제 분열되면서 마지막 왕국, 즉 그리스도의 왕국에서는 쇠와 진흙이 서로 달라 붙지 못하는 그 왕국이, 자, 예수님의 재림, 이 금, 은, 놋, 또 쇠, 흙 이런 것들을 예수님이 올리브산에서 이제 재림을 하셨을 때 이 모든 세상 왕국들을 부셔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통치하는 그 하늘의 왕국이 세워진다는 이 다니엘에 보여준 그 환상 예언을 통해서 5가지 세상 왕국의 그 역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마지막 단계죠. 자, 넷째 로마 왕국까지 다 이루어지고 마지막 한 왕국 쇠와 진흙, 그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 한 왕국만 지금 남아있다 하는 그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 그 적그리스도의 그 왕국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산산조각 내고 부서지고, 그 사탄의 왕국이 되겠죠. 그 왕국이 예수님의 돌로 완전히 산산조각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직접 통치하는 그 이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이 세워진다 하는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제 그거는 바로 돌로 된 왕국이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천년 왕국으로 또 바로 연결되는 그런 왕국 안에서 다윗의 왕좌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통치하는 그리스도의 왕국이 이제 곧 도래되는 그런 왕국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왕국에 대해서 탐구했습니다. 또 조금씩 성경을 탐구해 나가면서 역사적인 그 왕국에 대해서 조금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